안녕하세요 여러분, 증권사 십 년 주식 전문가 정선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그럼 기분 좋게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은 청담 글로벌입니다. 어, 코스닥 상장 이후 자, 엄청난 상승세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무섭게 올라가고 있는 청담글로벌 향후 전망 어떻게 될까요? 자, 매도 시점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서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우선 청담글로벌 어떤 회사인지 이것부터 우선 살펴볼게요. 이천십칠 년 설립이 되었습니다. 자, 브랜드사 대상으로 화장품과 건강식품 영유아 제품, 자, 글로벌 시장에서 안착을 할 수 있도록 제품 발굴을 하면서 유통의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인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청담 글로벌만의 핵심. 자, 이 핵심은 유통망입니다. 자, 이 유통망이 중국의 징동닷컴 아시죠? 중국의 징동닷컴이 일 차적으로 벤더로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벤더란 판매를 하는 사람으로 뜻을 하고요. 브로커나 뭐 도매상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알리바바와 같은 네 개의 중국 플랫폼에서 유통망을 확보하고 있는 자, 너무나도 큰 장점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 청담글로벌은 지난달 진행한 수요 예측과 일반 청약에서 경쟁률이 이십오 대 일로 흥행에 정말 큰 실패를 했었죠. 자, 그래서 공모가가 육천 원으로 절반 가까이 줄었는데 다행히도 코스닥 상장 이후로는 자, 수급이 몰리면서 공모가 대비 백 퍼센트 상승한 만 이천칠백 원까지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상하죠? 경쟁률이 이십오 대 일이라는 낮은 경쟁률을 보일 정도로 흥행이 정말 저조했는데 코스닥 상장 이후에 왜 이렇게 수급이 몰렸을까요? 자, 그 이유가 있겠죠. 그 원인으로는 자, 상장 이후 실적 기대감으로 투자 심리가 몰린 것입니다. 유월 십팔일, 자, 그러니까요, 이번 주 토요일이네요. 이번 주 토요일에 청담글로벌이 최대 큰손 거래처인 중국의 징동닷컴의 창립일 행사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행사에 징동닷컴뿐만 아니라 타오바오, 알리바바 등 이커머스 기업들이 참여를 한다고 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도 다 들어보셨죠? 중국의 최대 기업입니다. 타오바오, 자, 알리바바, 중국의 거대한 플랫폼이잖아요. 자, 이렇게 청담글로벌은 어마무시한 중국의 거대 플랫폼과 직접적인 영업 활동을 하는 유통 기업입니다. 자, 여러분, 많은 유통 기업들이 국내에 많지만, 자, 이렇게 청담 글로벌처럼 중국과 중국 거대 플랫폼과 직접적으로 영업 활동을 하는 유통기업은 국내의 상장사에는 없습니다. 자, 여러분, 청담 글로벌이 국내 유일하다는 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현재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저 또한 청담글로벌 향후 전망 굉장히 좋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증권사에서는 자, 리포트의 목표 주가를 만 삼천 원까지 나올 것이다 라고 제시를 했죠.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자, 올해 유통 부분 매출액이 이천, 이천오백육억 원으로 전년 대비했을 때 팔십오 퍼센트나 성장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어요. 자, 본업인 라이프스타일 유통, 자, 아마존과 이베이, 쿠팡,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확대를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벤더사죠. 중국과 함께 가파른 실적 성장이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 외에도 신사업으로 정말 기대가 큰데 필러나 보톡스 사업을 하고 있는 이 바이오비주, 이 바이오비주도 올해 자체 생산 설비를 구축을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생산량을 증가를 시키면서 판매량 확대 달성을 시킬 것으로 자, 기대가 되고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 이천이십이 년 매출액이 전년 대비했을 때 무려 이백육십삼 퍼센트 성장한 삼백십칠억 원을 달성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올해 매출이 어마무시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코로나 봉쇄 조치를 받았던 중국이 해제가 되면서 중국 매출이 엄청날 것으로 자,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또 기대가 되는 건 십일월에는 중국의 블랙 프라이데이로 불리는 이 광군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작년보다 올해 매출이 엄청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대가 되고 있는 청담글로벌, 자, 향후 전망 너무 좋을 것이다 라는 점은 자, 우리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네, 주가는 오를 것이에요. 네, 주가는 오를 텐데 얼마까지 오를 수 있을까? 이 목표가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 목표가가 굉장히 중요하고 궁금하시죠? 자, 이렇게 단기간 큰 상승이 많이 나온 만큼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매도 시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청담글로벌은요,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목표가를 잡기가 매우 어려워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매도 타점을 알 수 있는 굉장히 쉽고 간단한, 자, 쉽고 간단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은 꿀팁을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제가 이해하기 쉽도록 최근에 급등이 나와주었었던 자, 한일사료, 네, 한일사료 주가 차트 비교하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차트 보시면요, 이렇게 상한가로 급등이 쭉쭉쭉쭉 잘 나와주다가, 자, 이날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죠. 사월 이십오일, 이날이 어떤 날일까요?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이 이렇게 나오면서 어떻게 됐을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쫙 빠졌죠. 네, 이겁니다. 자, 여러분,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준다면, 자, 우리 여러분들은 세력이 움직이는구나, 세력이 물량을 던지면서 차익 실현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자, 우리 여러분들도 물량을 던지시면 됩니다. 그런데 정 선생님 유월 구일 당일 시초가 가격에 이탈했는데 어, 이날 팔았어야 됐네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어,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요, 유월 구일 이날 같은 경우에는요, 전날 종가 가격이 만 천사백오십 원입니다. 만 천사백오십 원보다 하락한 만 천삼백 원으로 시초가 가격을 시작을 했어요. 자, 이렇게 한일사료 보시면요, 전날 종가보다 높은 갭으로 시초가 가격을 시작을 해주면서, 자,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이 나와주면서 음봉이 커졌거든요. 하지만 청담글로벌은 전날 종가보다 낮은, 자, 시초가 가격으로 시작을 해 주었기 때문에, 자, 세력들의 매도할 생각이 없었고, 이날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들을 털어내기 위한 페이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음봉이었었거든요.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이 나와 주었었는데, 어, 지금은 살짝 올라갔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처럼 전날 종가보다 높은 갭으로 시초가 가격을 시작을 해 주었고요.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이 나와준다면 우리 여러분들 변곡점 자리가 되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지켜봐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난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 전화번호로 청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자, 손쉽게 매수 매도 타점 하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무료고요. 제 카톡방 들어오 주시면요, 제가 증권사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해왔기 때문에 많은 주식에 대한 노하우들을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주식 공부하실 수 있도록 꿀팁을 드릴 거고요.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사인 드릴 겁니다. 제 카톡방 참여하시는데 돈 드는 거 전혀 없고요. 카톡방 꼭 놀러 오시고, 어, 카톡방 이용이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상단 전화번호로 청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오늘 정선생은 어떤 종목 매수했는지 궁금하시죠? 살짝 보고 가실 텐데요. 저는요, 오늘 계좌뿐만 아니라 그 전날, 그 전전날 계좌까지 종목이 떨어지든 오르든 상관없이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어, 오늘 계좌 볼게요. 오늘 계좌 보시면 어, 지난주에 이 거래일 만에 십삼 퍼센트 수익 보았던 대주산업, 지난주 금요일 다시 한번 매수 들어가면서 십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그리고 한일사료 삼 거래일 만에 십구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에이치엘비 육십이 퍼센트 수익 보았었는데, 자, 오늘 다시 한번 매수 들어갔어요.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과 한미약품은 중단기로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어, 그리고 오늘은 대한전선이 안 보이잖아요. 대한전선은 중단기로 보고 있는 종목이었었는데, 자, 이십일선이 깨지면서 지난주 이십 퍼센트 수익 보면서 매도 진행을 했습니다. 재차 좋은 시점에서 재매수 들어갈게요. 자, 그 외에도 단기간 수익 받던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네, 휴림로보, 일동제약, 한신기계, 이지홀딩스, 지에스글로벌, 어, 말하기도 너무나도 힘든데 아무튼 그 외에도 너무나도 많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저 혼자서만 수익 본 게 아닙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자랑하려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 절대 아니고요. 제가 이렇게 수익 봤던 종목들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함께 수익을 봤어요. 자, 이렇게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주 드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네, 카톡 확인과 문자 확인만 잘 해주시고요. 빠르게 대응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뒤늦게 확인하시고 전문가님 어떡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 여러분 너무 속상해요. 네, 여러분 빠르게 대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증권사에서 조금 오랫동안 근무를 해왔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보다 이런 정보들, 미공개 자료 정보들을 조금 더 빨리 받을 수가 있는데 이런 정보들도 공유를 바로바로 해드릴 거고요. 추천주도 받아보실 수 있는 겁니다. 너무나도 좋죠. 어, 근데 더욱 놀라운 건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참여 방법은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카톡이 편하시면 카톡, 문자가 편하시면 문자라고 적어서 제 휴대폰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간단하게 참여가 가능합니다. 네, 공일공 이오팔오 공이사오 번입니다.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고 꿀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네, 다시 청담글로벌 설명드릴 거고요. 제가 앞에서는 매도 타점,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는 시점을 알 수가 있다. 자, 당일 시초가 종가를 이탈한다면, 자, 음봉이 이렇게 커진다면 세력들이 매도하는 건가? 이렇게 의심을 하시면서 물량을 던지자고 설명을 드렸었죠. 자, 우리는 여러분 목표가를 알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목표가는 알 수는 없지만 세력들이 매도하기 전에 이 시그널이 나오잖아요. 이 시그널이 나오기 때문에 매도 시점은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목표가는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예를 들어서 이분을 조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 짜자잔, 이분이 누구실까요? 어, 오세훈 서울시장, 어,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시죠.
권력과 힘, 능력 모든 것을 다 갖춘 남자 오세훈 서울시장도 자, 눈물의 손절을 하셨습니다. 어떤 건 손절을 하셨을까요? 바로 에이치엘비 반토막이 난 채 눈물의 손절을 하셨기 때문에 자, 요거를 보고 알 수가 있죠. 어, 이렇게 힘을 갖춘 모든 것을 갖춘 사람들도 목표가를 모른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목표가는 알 수가 없지만 세력들이 매도할 때 시그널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요거를 보고 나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해되시죠? 청담 글로벌은요, 기업 자체 펀더멘탈로 상승이 나온 게 아니죠. 자, 단기 세력들이 유동성 자급이 몰리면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에 맞도록 매매를 해주셔야 되시고요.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있는 종목들은 대응만 정말 잘 해주신다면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이 맞습니다. 하지만 잘못 대응하시면 손실도 크시다는 점, 이분도 이 부분도 잘 아시죠? 자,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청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 증권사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해왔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보다 이런 정보를 조금 더 빨리 받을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들을 토대로, 그리고 제 일이 주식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차트를 보면서 분석을 하고 있죠. 어, 주식이라는 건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다라는 말, 어, 우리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직장을 다니시거나 주부님들 어, 살림을 하시게 된다면 차트를 솔직히 하루 종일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제가 대신해서 분석을 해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 매도 사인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것도 무료로 드린다는 점 너무나도 놀랍죠. 대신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상단 전화번호로 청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세요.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팔오 공이사오 번 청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정선생 카톡방 들어오셔서 주식에 대한 모든 고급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고 주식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꿀팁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무료고요. 카톡방 이용이 불편하시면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편하신 방법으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정선생과 함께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